꼴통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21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이번 주도 끝이 났네요. 다음 주만 하면 또 이번 달이 끝이 나네요. 정말 한 달 한 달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원주 가는 탁송을 잡아놨고요. 원주에서 다음 예약콜을 잡지 않았어요. 요새 탁송이 별로 없어가지고 예약콜 이렇게 잡기도 쉽지 않네요. 원주 가는 것도 정말 간신히 잡은 거고. <laughs> 현재 시간은 9시거든요. 저는 원주로 바로 이동해서 바로 그냥 수도권 들어오는 콜 타고 들어올 것 같아요. 요새는 탁송이 없어서 옆으로 가죠. 오늘은 동쪽으로 가는데 지방에서 계속 시간 버리고 있을 바에 수도권에 들어와서 삥으로 타는 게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원주로 가는 차 픽업해서 다시 영상 킬게요.
약 300m 앞 내치기들 교차로에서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꼴통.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저 지금 전주란다. 원주로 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대구 가는 탁송을 잡았어요.
잠시 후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대구의 GPS를 아이콘을 맞춰서 봤더니 서울 서초 가는 거 경유라고만 써있고 그냥 21만원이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일단 잡아봤어요. 경유가 어딘지 보려고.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근데 딱 보니까 마이카 탁송이더라고요. 마이카 탁송 유명하죠. 돈 늦게 주고 아무튼 유명하잖아요. 카페에도 올라오고. 전화를 제가 한 5통 했는데 안 받아요, 상황실이. 그래서 제가 아이콘 소프트에 직접 전화를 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됐든 다시 전화를 받았어요, 마이카에서. 그래서 죄송하지만 콜 좀 빼주십시오, 제가 그랬어요. 콜 잘못 잡았다고. 그랬더니 그냥 대뜸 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끊어버렸어요. 콜이 빠졌습니다.
어이가 없어요. 제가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그래서 아, 왜 욕을 하시나요? 이랬더니 먹 같으니까 아무튼 뭐 이렇게 욕을 또 하고 또 끊어버렸어요. 와, 마이카 탁송이라는 데고 아이콘에 항상 띄웁니다. 경유지도 써놓지도 않아요. 그냥 뭐 도착지만 써놓고 조심하십시오. 전화 안 받아요. 콜도 안 빼줍니다. 제가 요거 콜카드랑 다 오픈하겠습니다. 여러분 탁송하시면서 조심하세요. 마이카 탁송이랑 뭐 제주도 뭐 또 있죠? 아무튼 그렇고요. 제가 요거를 요렇게 띄워드립니다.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 웬만하면 화 잘 안 내는데 진짜 이 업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조심해서 탁송 잡으려고 하는데 한번 걸렸네요, 마이카. 아무튼 영상에 기재하겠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연락 주십시오. 제가 처벌받겠습니다. 네. 아무튼 일단 이따가 대구 가는 차 다시 픽업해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저 콜 잘못 잡았어요. 콜 좀 빼주십시오.
아이씨, 새끼들. 오도 빼드렸어요.
그 왜 욕을 하시죠? 네, 저 콜 잘못 잡았어요. 콜 좀 빼주십시오.
아이씨, 새끼들. 오도 빼드렸어요.
그 왜 욕을 하시죠? 네, 저 콜 잘못 잡았어요. 콜 좀 빼주십시오.
아이씨, 새끼들. 오도 빼드렸어요.
그 왜 욕을 하시죠?
꼴통. 지금 이제 대구 가는 차량 픽업해서 한 1시간 정도 가고 있습니다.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어제 영상에 이제 그 전주의 다올바이크 사장님을 이제 광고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게 오해하실 것 같아서 저 뭐 돈 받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전주 다올바이크 사장님하고 저랑 정말 뭐 좀 제가 좋아하시는 형님이고 친해서, 그리고 전동휠 판매하시는데 좀 뭐 어려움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의리로 그냥 이렇게 영상에 그냥 올려드리는 거예요. 뭐 편집할 때 잠깐 5분이면 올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올리는 겁니다. 다들 오해하실까봐 뭐 돈 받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의리로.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뭐 대구 가는 차량은 BMW고요. 요게 중고인데 거의 신차급이에요. 원래는 이제 어부바 카캐리어로 해가지고 이제 실어 날라야 되는 건데 업체 의뢰인분께서 마진이 안 나와서 로드 탁송을 보낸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조심해서 이렇게 잘 가고 있고요. 도착지 고객님하고도 통화하고 조심해서 가겠다고 말씀드렸고, BMW 너무 좋죠. 520i인데 신형이라 뭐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무튼 지금 뭐 대구 도착하면은 2시 30분이거든요. 지금 수원 올라가고 뭐 인천, 뭐 김포, 양주 가는 뭐 이런 거는 막 많이 깔려 있어요. 근데 오늘 금요일이라 안 갑니다. <laughs> 가면 난리 납니다. 한 6시간 가야 돼요. 한 중간에 뭐 한 저기 뭐 한 대전 정도? 대전, 청주, 세종 요 정도 하나 잡았으면 좋겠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내려가면서 이제 GPS 맞춰놓고 가고 있는데 아무튼 열심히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따 대구 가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골통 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2시 40분이거든요. 그래서 내려오면서 감곡, 충북 감곡인데 장호원이죠. 장호원 10만원짜리 잡았습니다. 한 3시간 넘게 걸리는데 착지가 일단 너무 좋고 단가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 정도면 수원도 9만원에 떠 있는데 근데 라이딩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한 거의 19km? 좀 멀어요. <laughs> 바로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비해가지고 바로 라이딩해서 차 픽업하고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네, 골통. 지금 대구에 라이딩 다 해가지고 차 픽업하러 왔습니다. 아유, 화물차네요. 우야, 이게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상처도 많고 찌그러진 데도 많고. 일단은 사진을 다 찍어놨거든요. 고객님한테 보내드렸고, 현재 시간이 3시 20분이네요. 도착하면은 한 6시? 6시 반? 딱 저녁 먹고 2부 대리하기 딱 좋죠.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천히 또. <laughs> 탁송은 여행이에요, 여행. 일단 올라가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골통 잘 도착을 했습니다. 감곡에. 약간 오지고요. 감곡 읍내까지, 감곡역까지 한 3, 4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현재 6시 20분이고, 가서 밥 먹고 그리고 2부 대리 준비하겠습니다. 바로 라이딩 해가지고 나가겠습니다. 여기 골프장 근처에 완전 산속이라 공장에 왔거든요. 아휴, 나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얼마 안 걸렸어요. 2시간 한 30분 정도? 길이 너무 좋네요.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경부 안 타고 가니까 뭐 차 막히는 일이 없네요. 아무튼 밖에 나가서 밥 먹고 이따 2부 대리콜 시작해 보겠습니다.
꼴통. 저 요 바로 밑에 그 무슨 여기 뭐야 송정한우인가? 거기 옆에 짜장면 집에서 짜장면 한 그릇 먹었어요. 바로 콜 잡았네요. 대소 가는 거 45,000원이고, 일단은 계속 기회 땅으로 또 다니죠. 오늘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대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6시 57분이고요. 대소 가면은 뭐 한 8시도 안 되죠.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꼴통. 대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7시 30분이고요. 현재 콜은 아직 이렇게 뭐 떠 있는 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저 금강면 쪽에서 예산 가는 거 12만원, 청주 7만원, 오산 가수동 6만원. 예산 정말 너무 가고 싶은데 너무 멀어요. 20km라. 그리고 저기 산 넘어가야 돼가지고 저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7시 반이니까요. 한 8시 좀 넘으면 뭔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대소 참 이 대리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대소, 광혜원, 뭐 맹동, 이월, 삼성, 음성 다 너무나 들어오고 싶어 하는 곳이죠. 일단은 들어와 봤는데 최고 좋은 코스는 왔다 갔다 하다가 한 9시 반에서 10시쯤 한 방 딱 잡고 나가고 싶은데 잘 될까요? <laughs> 일단은 저는 여기 택시부스 옆에 편의점 말고 그 안쪽으로 들어오면 또 세븐일레븐 있거든요. 거기서 한번 대기해 보고요. 다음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꼴통. 지금 한 15분 있었나요? 금강면 홍익아파트 맞춤 콜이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그냥 일반 콜로 띄우셨다가 기사님들이 8분이나 계시는데 아무도 안 잡아요. 저도 안 잡았고 가기 싫어서. 근데 맞춤 줬으니까 홍익 아파트 가보겠습니다. 금강면 가면은 지금 몇 시야? 8시 20분이니까 9시 전이거든요. 금강면 가면 한 30분밖에 안 걸리니까 거기서 또 하나 뜰 것 같아요. 바로 금강면 홍익 아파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꼴통. 홍익 아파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9시 정각이고요. 콜이 마땅히 없네요. 지금 신차령 산맥이라고 금강면 저 뭐야 호수 옆에 거기서 지금 법인콜이 두 개 떠 있긴 한데 요거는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콜은 근데 저 안 빠져요. 왜냐면 너무 오지거든요, 저 신차령 산맥. 그리고 금액도 법인콜인데 너무 안 좋으니까 기사님들이 뭐 건들겠습니까 저거. 더 올라야지. 아, 여기서 다시 진천 라인 쪽 하나 줬으면 좋겠네요. 원래 요 금강면 오면은 요 밑에 저 호수 밑에 그 약간 맛있는 먹자 있거든요. 먹자라기보다는 음식점. 그런 데서 하나 또 왕건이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 안 주겠죠. 네. 오늘 콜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금요일인데 9시면 그래도 뭔가 좀 보여야 되는데, 일단은 호수 밑에 가가지고요, 그쪽에서 조금 대기해 보겠습니다. 이따 다시 콜 잡고 나서 영상 켤게요. 꼴통 금강면에서 1시간 죽었습니다. <laughs> 지금 안성으로 나왔고요. 안성에 정말 친한 형이 있거든요. 요 앞에. 자, <laughs> 저랑 똑같은 헬멧 쓰고, 예. 저 패튼 타는 형이고요. 출연 얼굴을 보여줘야지.
아, 얼굴 공개는 안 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지금 현재 시간이 거의 10시거든요. 9시 56분인데 일단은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 아, 너무 안 떠가지고 타고 나왔어요. 1시간 정도 죽었고 다음 콜 괜찮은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따 콜 잡고 영상 다시 켤게요. 꼴통 형님하고 같이 앉아 있다가 내리에서 광혜원 가는 거 떴네요. 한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10시인데 광혜원 들어가서 하나만 잡고 나오겠습니다. 이따 광혜원 가서 다시 영상 켤게요. 꼴통 광혜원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10시 45분이고요. 아, 여기 오신 고객님이 한참 고속도로로 오다가 제가 한 120km 정도로 왔거든요. 그랬더니 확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 천천히 좀 가지 뭐 이렇게 급하다고 빨리 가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분위기가 참 안 좋았는데 고객님이 마지막에 내리면서 아, 아까 제가 화를 내서 죄송합니다 하고 5,000원 팁. <laughs> 이게 바로 아무리 화를 내봐야 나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한마디만 하면 고객님도 마음이 풀립니다. <laughs> 아, 그렇고요. 아무튼 도착하면서 계속 풀을 보고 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제가 한 20km 놓고 왔거든요. 뭐 맹동이고 진천이고 뭐 그 음성이고 다 보려고 아무것도 안 뜨는 거예요. 근데 지금 광혜원에서 평택 비전동 가는 게 55,000원짜리 로지로 올라왔길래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 <laughs> 오늘 수도권에서 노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광혜원까지 한 4km 정도 되거든요. 바로 평택 비전동 롯데캐슬이에요.
동삭동 아니지, 평택역 그 기계공고 옆쪽이죠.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평택으로 55,000원인데 뭐 한 40분도 안 걸려요. 바로 평택으로 이동하고 조금 더 늦게까지 대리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따 다시 영상 킬게요. 꼴통 평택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11시 40분이고요. 고객님이 또 5,000원 팁을 주셨네요. 그래서 60,000원 받았습니다. 아직 시간이 11시 40분이니까 소사벌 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이게 뭐 그때그때 다르니까 <laughs> 일단은 소사벌 쪽으로 가볼게요. 소사벌 가면은 그래도 금요일이라 아직 살아있지 않을까 싶어요. 향남 놓쳤다. 로지 향남 다 타기사 배차. 올인원을 안 걸어놔서 그런가? 일단 콜 잡고 나서 다시 영상 킬게요. 꼴통 소사벌로 안 가고 그냥 조개터 쪽으로 왔는데 포승 잡았습니다. 45,000원. 아, 오랜만에 포승 45,000원 잡아보네요. 근데 이게 안중 경유해서 가는 거긴 한데 괜찮습니다. 뭐 그래 봐야 뭐 한 5분 좀 늘어날 거고, 원래 예전에는 정말 포승 들어가는 거 대부분 다 4만원 이상이었는데 요새 하도 일이 없어가지고 뭐 3만원, 35,000원도 다 빠지거든요. 네, 45,000원 잡았죠. 나이스. <laughs> 포승 들어가서 상황 보고 밖에 나가는 거 좀 좋은 거 있으면 또 나갈 겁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50분이고요. 포승 가면 한 12시 반? 금요일이니까 조금 늦게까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포승으로 이동할게요. 꼴통 포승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12시 반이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 포승 노래방 어마어마하게 있죠. 포승에 요 라인 쭉 해서 다 노래방입니다. 요 뒤쪽하고. 이래서 포승에 새벽에 뜬금포로 막 서울이나 인천이나 뭐 이 서쪽 라인 가는 게 많이 뜨죠. 현재는 콜이 하나도 없습니다. 기사님들은 로지 기준에서 8분 찍히고요. 좀 대기해 볼게요. 어차피 뭐 좀 기다리면 안중 가는 거라도 뜨긴 하니까 금요일이라. 밖에 나가는 것도 단가 괜찮으면 한 번 더 나가고요. 단가 안 괜찮으면 그냥 안중 청북만 잡겠습니다. 평택 나가는 것도 4만원 이상 만약에 찍어주면 한 번 더 나갔다 오겠습니다. 콜 잡고 나서 다시 영상 킬게요. 밀러타임 문 열었네. 여기 뭐 문제 있어서 문 닫았었는데.
꼴통 한 30분 넘게 대기했는데요. 콜이 안 뜹니다. <laughs> 안중에서는 그래도 밖에 나가는 거 꽤 떴거든요. 뭐 평택도 있었고 배방도 있고 뭐 지금도 있어요. 배방 가는 건 있고, 그리고 공도 가는 게 48,000 포인트인가? 그것도 있었어요. 아까 안중을 갔으면 한 번 더 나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60 하려고 그랬는데 안 돼요. 뭐 콜이 안 받쳐줘서 포승 원래 콜이 없습니다. 주말에, 주말이라기 하기보다는 금, 토, 일, 포승, 안중, 청북 일이 없어요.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내일은 제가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아마도 일 보고 저녁에 쉬지 않을까 싶어요. 일요일은 원래 쉬고, 그리고 다음 주 일주일 남았네요. 이번 달도 열심히 해서 이번 달 매출은 마지막 31일쯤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월요일 날 일하면 화요일 날 또 영상 올라가겠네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필드에 계신 분들은 복귀 잘 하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